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 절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한국전쟁을 기억하시면 쉽게 이해가 됩니다. 육이오 때는 피난 가기가 그래도 수월했습니다. 날도 춥지 않았고 행여 먹을 거리가 떨어지면 산에서 산나물이나 열매라도 마련하여 먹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일사후퇴 때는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춥고 배고프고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영화나 다큐멘터리에서 많이 보셨을 것입니다. 겨울 난리는 정말 견뎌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난리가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예수님의 진심입니까? 이것은 예수님의 해학입니다. 죄는 계절을 가리지 않습니다. 죄는 요일을 가리지 않습니다. 죄는 시도 때도 없습니다. 언제나 늘 항상 사람을 교묘하게 조종하기에 그 죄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수단과 방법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